전화 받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음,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멘토님, 감사합니다.
아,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 한온시스템.
한온 시스템이고요.
시스템. 예, 구천삼백 원에 십 퍼센트요.
구천삼백 원에 십 퍼센트.
네.
이야, 이거 뭐 기가 막히게 <laughs> 빠졌네요.
그러니까요. 제가 말씀 하나 드려도 될까요?
네, 말씀해 보세요.
그 봤는데 공매도 과열이라는 게 떴더라고요.
네.
그리고 엊그저께 대신증권에서 리포트도 나왔고, 그리고 거래량도 좀 많이 터졌는데, 이거를 어떻게 우선 갖고 있는 게 나은지 아니면은 저는 그 매도는 하기는 싫거든요.
네. 네. 아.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잘 잡았다고 생각했는데 후루룩 떨어지더라고요.
네. 후루룩 떨어졌어요?
그래서 좀, 예, <laughs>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방법이 알고 싶었어요.
<laughs> 아, 어떻게 해야 될지. 아.
네네네.
어, 일단은 우리 그 왜 옛말 중에 그 모순되는 말이 있어요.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것과 모르는 게 약이다라는 말이 모순되잖아요. 그죠?
네.
어, 시청자님이 지금 알고 계셨던 뭐 공매도 과열이라든지 이런 거는요, 모르는 게 약이에요. 근데 어, 우리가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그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노출도 되어 있고 뭐 뉴스도 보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아는 게 많아지니까 쓸데없는 걱정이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그 뭐냐면 어, 예를 들어 가지고 공매도 과열이라고 했을 때 시청자님 생각해 보세요.
원래 걱정 안 했는데, 예. 네.
공매도라는 것은 주가가 떨어져야 수익을 봐요. 그죠?
네.
공매도라는 것은 내가 남한테 이제 뭐 불법 공매도를 다 제외하고 보는 겁니다. 남한테 이렇게 우리가 주식을 빌려와 가지고는 그 빌려 나온 주식을 가지고 팔아내 가지고 이제 어 그 돈을 마련하고 그 돈 가지고 이제 주식을 다시 사가지고요.
네.
다시 사서 이제 주식을 갚아줌으로 인해 가지고 그 차익을 챙기는 방식이에요.
네. 어, 머리.
예를 들면은 우리가 만 원치 주식을 빌려가지고 어, 만 원에 한 주를 빌렸는데 그 한 주를 나중에 구천 원이 돼가지고 샀습니다. 그렇게 구천 원 돼가지고 사가지고 한 주를 갚아버리면 나는 천 원이 남아요. 그죠?
네네.
그러니까 시청자님 같은 경우는 주가가 올라갈 것 같은 종목에 공매도를 치겠습니까? 주가가 내려갈 것 같은 종목에 공매도를 하겠습니까?
내려갈 것 같은 종목에.
내려갈 것 같은 종목에 공매도를 해야 되겠죠. 그럼 최근에 나왔던 뉴스, 어제 엊그저께 막 그 막 십오 퍼센트 급락이 나왔는데 저때 뉴스가 뭐였는가 하면은 어 최근에 이제 뭐 투자 의견을 뭐 하향시키고 하는 게 왜 그랬나, 삼 분기 어닝 쇼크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네네네.
그죠? 자, 어닝 쇼크라는 것은 돈을 이만큼 뭐 천억을 벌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오백억밖에 못 벌었을 때 발생이 되는 거예요.
네네네.
그죠?
네네네.
그러면 어 오백억밖에 못 벌었으니까 시장은 기대를 하고 있을까요? 실망을 하게 될까요? 당연히 실망을 할 거예요.
실망이요.
그리고 증권사에서도 목표가 낮춰라, 이거 매도해라, 안 좋다 이야기를 내놓기 시작하면은 주, 주식을 막 들고 있으려고 할까요?
네네.
팔려고 할까요? 시청자님 말고 다른 뭐 개미들이라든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은 팔려고 하겠죠.
팔려고.
그죠? 그럼 팔려고 하면 주가가 내려갈 가능성이 높아질까요?
네네네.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질까요?
내려갈 가능성.
내려갈 가능성. 그러면은 주가가 내려갈 가능성이 높아져 있는 상태에서 어닝 쇼크, 돈도 생각보다 많이 못 벌었다고 하면 시청자님 같으면은 공매도를 하겠습니까? 아니면 주식을 매수하겠습니까?
당연히 공매도를 하겠죠, 그죠?
매도하죠. 네네.
그러니까 공매도 과열 종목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공매도를 많이 때려야 걔들 수익을 나니까 우리가 급등 나올 것 같은 종목을 막 매수하는 거랑 똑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공매도 과열이 돼서 주가가 떨어진 게 아니라 주가가 떨어질 것 같으니까 공매도를 한 거예요.
네네.
인과관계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음, 이, 이해했습니다.
이해가 되세요? 네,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너무 잘못 알고 있는 게 공매도 과열을 해서 공매도를 너무 많이 때려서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하는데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주가가 떨어질 것 같으니까 공매도를 많이 때리는 거예요.
음,
그래야 돈을 많이 버니까 급등주에 우리가 개인 투자자들이 막 불나방 매매하는 거랑 똑같아요.
음,
공매도도 떨어지는 종목에 불나방 매매, 계속 공매도를 계속 더더더더 할 수밖에 없지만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어떻게 해야 되냐면 공매도의 끝은 결국 사서 갚아야 돼요.
음,
이해가 되십니까?
네.
주식을 빌려가지고 내가 주식을 먼저 팔아갖고 현금이 먼저 생기고 그리고 주식을 다시 사서 팔아내는 구조다 보니까 어쨌든 간에 떨어지고 나면 어느 순간에는 걔들이 다시 그 빌린 만큼 사야만 합니다.
네네.
반드시요. 그러니까 주가가 주구장창 저기 급락을 해서 뭐 영원히 떨어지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 되면 어떻게 한다고요?
산다.
산다. 더 이상 안 떨어질 것 같은 순간부터는 얘들이 어떻게 하겠죠? 아, 여기서 이제 내가 최고 수익을 낸 것 같다.
산다.
여기서 사서 이제 갚아야 되겠다 하겠죠. 그러면은 결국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거죠.
네.
그래서 공매도는 어, 떨어질 것 같은 종목이 나오는 거고 시청자님은 그 떨어질 것 같은 종목에 구천삼백 원이라고 한다면 최근 만들어졌던 박스권의 상단부에 샀으니까 어쩔 수 없이 급락을 맞더라도 맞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자, 그러면 한온시스템이 나쁜 기업인가? 절대 아닙니다. 좋은 기업이고 주가도 아래쪽 라인에 잘 잡았기 때문에 저는 이 기업을 뭐 실적도 좋아지고 있고 영업이익도 좋아지고 있는데 시장 기대치가 컸기 때문에 어닝 쇼크라고 할 뿐인 거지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뭐 주가 떨어진 게 전혀 공포스러운 자리는 아닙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 거래량이 동반됐다고 말씀하셨지만은 거래량이 동반됐다는 것은 팔아내는 사람도 많지만 사는 사람도 많다라는 겁니다.
많다.
그만큼 많이 팔아내서 이거 다 도망가는 거 아닙니까 싶지만 그걸 또 사는 사람이 있으니까는 새로운 사람은 또 대기하겠죠. 그럼 그 사람들은 싸게 샀는데 도망갈까요? 기다릴까요?
아니요. 기다리죠.
기다리겠죠. 그러니까 우리도 사실은 여기에 매수에 동참을 하는 게 좋은데 문제는 내가 일단 미리 샀다는 거예요. 신규 매수는 지금부터 보, 어, 모아가면 되겠지만 시청자님은 지금 구천삼백 원에 이미 사놨기 때문에 사실 이 급락 나온 상태부터는 분할 매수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 기다려보는 게 맞는 거예요. 왜냐하면 원래 급락이 나오면 급등이 바로 나오게 되어 있는데 공식은 그거예요.
음,
급락 나오면 자리 잡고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자리 잡는 걸 확인을 해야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거죠. 어쨌든 팔 생각은 전혀 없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주가 떨어진 거에 대해서 기분 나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난 더 살 거니까. 이해가 되셨나요?
배운 자니까.
음, 난 어차피 배운 자니까. 이제 오늘 또 제대로 배웠죠. 공매도 과열 이런 거 이제 신경 안 쓰이죠. 그죠? 그래서 제가 모르는 게 약이다라고 하는 게 제대로 알 게 아니면은 모르는 게 약인 거예요.
아주 쉽게 잘 배웠습니다.
아니면 제대로 알아버려야 되는 거죠.
음, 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단계에서는 걱정할 게 전혀 없다. 공매도 나와서 어차피 너가 어차피 살 거 아니야. 살아. 내가 그거 살 때 나도 같이 살게 하면서 기다리고 있으면 돼요. 그래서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칠천삼백 원, 칠천 원대에 요 언저리쯤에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요.
음, 네, 감사합니다.
자리 잡는 데는 보통 이런 거 급락 나오면 한 보름에서 한 달 걸려요.
네.
그러니까 추가 매수 할 거면은 이번 달 말 또는 내, 어, 다음 달 십일월 한 초중순쯤에 매수하는 것이 좋다라는 겁니다.
네, 네.
이해가 되셨나요?
네, 이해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추가 매수 대응을 하고 조금 길게 가져가시면 전혀 문제 없으니까 배운 대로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